자, 올해 신드롬을 일으킨 두 팀 아이브와 르세라핌의 무대로 2부를 활짝 열어봤습니다. 스타뉴스와 미디어보이가 주최하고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조직위원회 더스타 파트너 컬처 엔터테인먼트가 주관하는 2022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는 아이돌 플러스, 훌루, MNC, 스타라이브온, 케이브콘을 통해서 전 세계에 라이브로 방송되고 있습니다. 자, 전 세계 팬분들이 지금 이 시각 AA와 함께하는 이유 바로 이분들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2022년을 빛낸 아티스트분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저와 눈이 마주친 한 분이 계시는데요. 바로 우리 이준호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자, 2022년을 상징하는 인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이준호의 해였다라고 느낌이 좀 드는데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준호 씨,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였었나요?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정말 팬 여러분들께서 드라마를 많이 사랑해 주셨을 때, 그리고 또 올해 이제 백상예술대상에서 상을 받았을 때 굉장히 좀 많이 기뻤었고, 또 지금 이렇게 함께하는 순간이 굉장히 행복한 것 같습니다.
혹시 이렇게 시상식에 오게 되면 내가 어떤 상을 받을까 좀 상상도 하고 고민도 하고 걱정도 하잖아요.
그렇죠, 예.
오늘 준호 씨는 약간 어떤 상상을 하고 저희 AA를 찾아와 주셨나요?
일단 정말 최고의 가수분들이 이렇게 또 멋진 무대를 만들어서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그런 무대를 보는 상상을 하고 왔는데 아까 상상도 못했던 이제 핫트렌드 연기상을 주셔서 저는 정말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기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우리 후배님들의 무대를 보다 보면 우리 준호 씨는 또 짐승돌 2PM이잖아요.
그렇죠.
나도 무대 위에 올라가서 노래하고 춤추고 나의 멋진 몸 막 드러내면서 그런 거 열정이 끌어오르지 않나요?
<laughs> 네. 일단 정말 가수로서 정말 또 이렇게 무대를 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들끓고, 아마 지금 MC를 보고 계신 우리 이특 형님께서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또 예, 같이 앉아있는 이제 우리 Stray Kids 친구들도 이렇게 무대를 보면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우리 친구들이기 때문에 후배를 떠나서 제가 언젠가 무대를 또 하게 된다면 또 이곳에서 또 정말 가수로서 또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저도 들끓긴 한데 연골이 많이 안 좋아서. Stray Kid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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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2PM의 모습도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새 작품 킹더랜드를 준비하고 계시는데 어떤 모습으로 또 만나게 될지 살짝 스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정말 많은 분들께서 유쾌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지금도 사실 여기에 오기 전까지 계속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내년에 언제 방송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JTBC에서 또 많은 이제 관심과 사랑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예. 2023년도 우리 준호 씨의 해로 계속 만들어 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핫트렌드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준호 씨 옆에 앉아 계신 우리 선호 씨, 김선호 씨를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호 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앉아야 되나? 일어나.
아, 편하게 편하게. 예, 예.
편하게, 예. <laughs> 아니, 앉아 있겠습니다.
아, 서 계시는 게 편하세요? 아, 예. 아, 서서도 괜찮은데.
예. 서볼까요?
아, 앉는 게 편하세요?
아니, 둘 다 괜찮은데.
아, 그러면 말씀하시다가 앉아주시면 됩니다.
아, 네.
예. 자, 우리 선호 씨 1부에서만 무려 상을 3개나 받으셨습니다.
아, 네.
DCM 인기상, 아이돌 플러스 인기상, AA 아시아 셀러브리티 3관왕으로 현재 최고 다관왕이신데 <laughs> 소감이 어떠세요?
아, 예. 초청 받은 것만으로도 너무 기쁜데 이렇게 또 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하고, 아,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영광입니다. 네.
아, 지금 많은 팬분들께서 작품 속의 김선호 씨를 꼭 만나고 싶어 하거든요.
아, 네.
2023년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아, 그 제가 <laughs> 아, 예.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앉아 계신 게 편하죠?
예, 네, 네.
<laughs> 예.
제가 이제 내년에는 <laughs> 슬픈 열대라는 작품으로 찾아뵐 예정이고요. 지금 폭군이라는 영화 촬영 중에 있습니다.
네네.
예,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고, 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3년 저도 기대 많이 하고 있을 테니까 좋은 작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살짝 이야기가 나오긴 했지만 Stray Kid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 먼저 인사를 나누기 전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Stray Kids 축하드립니다.
네.
올해 발매한 미니 7집 음반 판매량이 무려 300만 장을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네. 우선 300만 장이라는 수치가 정말 저희도 아직까지 정말 믿기지 않는 수치인 것 같고요. 이게 사실 전부 STEI가 준 큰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는 각오로 받아들이고 저희 정말 하루하루 열심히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찬 씨도 팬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또 해주고 있고요. 너무 감사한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자, 2021년 AA에서 무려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Stray Kids 올해도 대상 욕심이 납니까?
욕심이 안 난다고 하면 너무 거짓말인 것 같고요.
네.
일단 받게 된다면 너무너무 감사하게 너무 영광스럽게 받을 것 같고, 일단 이런 질문을 받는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만약 못 받게 되더라도 내년에 좀 더 열심히 해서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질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겠습니다.
그럼 멤버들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늘 대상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나는 욕심이 좀 난다.
욕심은 난다. 만장일치입니다. 자, 과연 Stray Kids 올해의 대상일지 아닐지 끝까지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제 오른쪽에는 굉장히 반가우면서도 조금 불편한 분 한 분이 계십니다. 최시원 씨 안녕하세요.
불편하신 건 아니죠?
아, 너무 멋지세요.
아, 네. 저도 일어나야 되는 건가요, 혹시?
아, 뭐 편하게 어떻게?
아, 그럼 저도 일어났다가 뭐 앉아야 될 때쯤 그냥 잘 알아서 앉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느낌이 뭐냐면 우리 시원 씨가 펜타곤 회사의 대표님 같으세요.
예. 네. <laughs> 참, 아이고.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시원 씨 2022년 정말 바쁜 한 해 보내셨잖아요.
아, 네, 그랬죠.
어떤 작품 뭐 이렇게 준비하셨죠?
뭐 최근에
영어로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Thank you. <laughs> 네. God bless.
자, 시원 씨 2023년에도 멋진 활동 부탁드리면서 자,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펜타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제가 저쪽으로 좀 이동을 좀 해볼게요. 앉아 계시고요. 후이 씨, 얼마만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군 공백기를 하고 와서 네, 거의
그러니까요. 우리 후이 씨 버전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네. 오이 모르죠?
네, 저 59 날에 아, 네.
귀엽게 하면 돼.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 큐.
네. 여기를 보고 하면 되나요?
네.
녹여줘요. Oh, 나, 나, 나. 매일 내 위한 노래 불러줘요. Oh, no. 달콤한 눈빛으로 날 녹여줘요. Oh, no.
지겨워 always.
Girl, 딱 한 번에 꽂혀. 너로 맞춰진 내 관심에 초점. All day all night baby 365 헌신하면 절대 떠나지 않을게 your side.
비마온 실수화초 내게 함실수화 위험이 떠는 매 순간을 거룩한 찰나의.
Hands up, hands up.